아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바로 이 리어
따라서 달라지는 디자인이고요.
<laughs> 다 솔직한 심정이니까요.
이렇게 끼는 거 맞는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경희로운 BMW의 김경희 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특별한 차량을 출고하게 되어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특별한 차량은 바로 i5 40 프로 모델인데요. 저희가 i5 같은 경우에는 40 모델과 40 프로 모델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이 40 프로는 받기 정말 어려운 차량이에요. 색상별로 한 달에 한두 대 정도 굉장히 귀한 차량이거든요. 이 40 프로 모델과 40 모델의 가장 큰 차이 첫 번째는 앞에 그릴이 바로 40 프로 모델은 블랙 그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gasps> 너무 예쁘죠? 두 번째 키포인트, 바로 40 모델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에 블루 캘리퍼가 장착이 되고요. 이 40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휠에 레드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부만 보셔도 이 모델이 40 모델인지 40 프로 모델인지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포인트, 바로 이 리어 스포일러입니다. 리어 스포일러는 40 모델에는 없고요. 40 프로 모델에만 있답니다. 네 번째 키포인트로는 요 M 시트 벨트가 40 모델에는 없고요. 40 프로 모델에만 있습니다. 뒷열에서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가 적용이 된 M 시트 벨트는 40 프로 모델에만 있고요.
다섯 번째 키포인트, 바로 스피커입니다. 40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의 개수는 17개로 들어가고 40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이 적용이 되는데 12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키포인트는 바로 이 카본 파이버입니다. 인테리어 트림이 40 프로 모델부터 이렇게 카본 파이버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실내에만 봐도 40 모델인지 프로 모델인지 아실 수 있겠죠? 이렇게
리모트 컨트롤 파킹이 40 프로 모델에만 적용이 되고요. 어댑티브 서스펜션도 이 40 프로 모델에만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린 옵션의 차이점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40 모델을 선택하실지 40 프로 모델을 선택하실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출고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캘린더인데 인스타랑 유튜브랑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등록증 안에 명함을 넣어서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네, 차지비 카드가 지급이 되는데요. i5 같은 경우에는 현재 1년 무제한 충전 카드가 지급이 됩니다. 시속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전동 드라이버 쓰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봤습니다. <laughs> 제일 좋아하는 순간인데요. 바로 이 딸깍 준비 완료! 브라운 시트 투톤으로 들어간 디자인과 M 시트 벨트, ambient light 색상에 따라서 달라지는 디자인과 카본 트림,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 노브들 너무 예쁘네요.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번호도 너무 좋은 걸로 해주셔가지고 아유, 신경 많이 써주셨네.
엄청 신경 썼어요. <laughs>
가득가득하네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근데 고객님 마이크 차시니까 말수가 더 없어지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저랑 상담할 때는 계속 말이 오가갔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뭐 가타부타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농도는 괜찮으세요?
아, 좋습니다.
틴팅 농도?
가능하면 좀 밝은 걸로 원하긴 했는데 너무너무 잘 나왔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서비스 제가 해드렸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하고 싶은데. <laughs>
아, 그랬었어.
네, 그래서 제가 서비스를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기가 적당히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적당히.
<laughs>
네.
여기다가 놓고 딱 하면 됐었는데 찾아야겠네요.
네.
요건.
또 이런 게 옥이 생기거든요, 고객님.
요걸 여기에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laughs> 네, 요 정도였던 것 같은데. 네, 요쪽이네요, 요쪽.
유튜브 같은 거 보면 프로만 딱 빠져 있고 나머지 모델은 좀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엄청 귀한 모델을 진짜
노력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지구쟁이여가지고.
아무래도 5년 탈 거니까 이건 확실하게.
그러면은
또 첫 차에 되게 만족을 했어요. BMW만의 그 느낌이 뭐냐면 차를 바꿔도 익숙해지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사용하는 인터페이스라든가 주행 감성이라든가 이게 비슷해서 부인이 이제 차를 운전할 때 차에 적응하는 시간이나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BMW가 그거에서 월등하게 좋은 것 같아서 다음 차도 BMW를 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믿고 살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고가의 물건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설명도 잘해주시고 또 믿음을 되게 주셔가지고 솔직히 저도 안 알아보고 온 건 아니지만 설명을 잘해주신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했죠. 지금 뭐 출고 시까지도 깔끔하게 차가 이렇게 잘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도 부탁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 할부를 같이 구매를 했다면은 솔직히 리스를 안 왔겠지만 저희가 처음에 구매할 때부터 스마트 할부를 고려를 하고 왔거든요.
네.
비슷한 뭐 금액으로 이제 나가지만 운용 리스 보증금에 대한 설명도 잘해주시면서 이율도 낮춰주셨고 또 리스 조건을 또 좋게 또 뽑아주셨어요. 리스가 또 지원금이 있잖아요.
그쵸.
그거에 대한 설명도 잘 해주셔가지고 어찌 보면 이제 저희가 똑같은 걸 사는데 이쪽이 더 이득이다라고 잘 설명을 해주셔서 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차량 등록증에 써지는 소유자가 제가 아닌 거에 대한 거부감이 솔직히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가 좋다라는 걸 잘 설명해 주셔서 큰 고민 없이 그냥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게 다 솔직한 심정이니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마지막으로 BMW 최고 한 번만 해주세요, 그냥.
짠. BMW 최고 해드리면 되나요?
네.
BMW 최고 감사합니다.
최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i5 40 모델 또는 i5 40 프로 모델 리스 렌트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1년 무제한 혜택과 12개월 월납 지원까지 꼭 혜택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MW의 비버맨.
뭐 하는 거야, 얘?
진짜?
이렇게 끼는 거 맞는데요?
악바리 근성인가요?
이제가 왜 뜹니까?
엄지척 한번 해주시죠.
BMW 남자 비머맨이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차량.